안녕. <laughs> 조심해.
각자의 기준이 좀 다르다는 걸 되게 많이 계속 경험하게 돼.
정말 세상이 정말 다르다.
응, 너무.
너무 우리의 시야가 너무 좁다. 사람, 인간의 시야가 너무 좁다.
그치.
각자의 시야들이.
경험한 것만 사실 상상하는.
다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진짜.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각자의 경험을 토대로 계속 상상을 하게 되잖아. 내가 만나게 될
음,
응, 응,
사람, 가게 될 공간, 그리고 내가 경험한 데에서 사실 벗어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
음, 음,
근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래서 점점 양극화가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사람은 내가 경험한 것으로만 사실 생각할 수 있는데 미디어나 알고리즘 같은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것들만 나오잖아?
응, 응, 응,
그럼 내가 당연히 이 매체에 있어서도 좀 편향된
음,
응.
어떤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럼 내 경험 플러스 이게 옳은 것이 되니까 다른 사람의 경험을 이해할 기회가 전혀 없는 느낌?
음, 음,
그럼 서로를 이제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거지.
음,
특히 정치나 뭐 이런 사회 이슈 이런 것 쪽으로는 공부를 한다, 책을 읽는다 이런 걸 했을 때 내가 정말 배우고 있는 것이 맞나? 내 생각을 그냥 확고히 다지는 자료들만 찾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갈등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이게 내가 이렇고 내가 배웠고 나의 세계가 이렇지만 저들의 세계 또한 비슷하게 굴러가고 있겠지라는 두려움이 너무 커요.
맞아. 그래서 뭔가 그런 다른 생각을 나누고 토론하는 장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뭔가 정치에 대해서도, 어, 내가 화가 나더라도, 그러니까 그 상대의 입장이 너무 화가 나더라도 그런 대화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나도 그거를 어느 정도 뭔가 듣고 내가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그 정치적인 것에 대한 얘기를 너무 꺼리고
음, 음.
음,
조심스러워하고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만연하다 보니까 그게 토론을 하기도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 생각을 드러내고 하는 게.
꺼리는 것도 있고 이 적대감이라는 것을 너무 앞세우다 보니까 이 하나가 안 맞으면 전부 다 안 맞을 거라는
어,
음,
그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결국 무언가의 의견 차이가 아니라 파벌 싸움이 되어버리는.
음,
맞아. 아니, 진짜 어떤 부분에서 의견이 맞고 어떤 부분 의견 다를 수 있는데 그냥 완전 다른 편이 돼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
음, 음,
사실 운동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살짝 뭐 이런 부분에도 조금 그런 감수성이 높지 않을까? 그 여러 가지들 있잖아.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상황들을 사실 운동판에서 되게 많이 보고 활동판에서 많이 보다 보니까 아, 이게 각각의 그 운동의 영역들이나 아젠다들이 진짜 연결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엄청 다 개별화되어 있는 느낌이 요새는 조금 덜하긴 하지만 여전히 되게 개별화되어 있는 느낌이 큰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교차성에 대한 부분은 학교에서부터 계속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은 이런 주장을 하는데 이거에 있어서는 되게 뭔가 부정적이고
음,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 뭔가 논리가 조금씩 그 안에 차별과 뭔가 혐오가 표현되는 것을 보면서 왜 이게 통합될 수 없는 거지?
음,
왜 이게 다 다른 걸로 얘기가 되는 거지? 하는 고민들이 그때부터 좀 있었던 것 같고 거기서 좀 무력감을 느꼈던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게 어쨌든 나도 그런 면이 있을 거야.
그치.
어, 그럼 나도.
그러니까 뭔가 내가 계속 누군가에게 실망을 하게 되고 이 사람에게 이 정도의 감수성을 기대했으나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됐을 때에 뭔가 나의 힘든 마음이 있는데 그거를 뭔가 누군가가 나로부터 겪을 거라고 생각하면 너무 아찔하고 그렇다고 내가 막 모든 걸 다 <laughs> 알고 있어서 막 모든 감수성이 다 풍부할 수는 없는 거고 약간 거기에서 좀 혼란이 있기도 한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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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뿌리에 있는 이 근본에 있는 <laughs> 그 나는 반성할 수 있고 우리는 모두 다 스펙트럼이고 <laughs> 어떤 부분에서의 어떤 스펙트럼을 갖고 있고 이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
아,
어.
음,
나도 태도의 문제인 것 같아, 나는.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모든 거를 경험할 수 없고 모든 걸 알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도 실수하고 나도 모르기 때문에 잘못을 저지른 순간들이 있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되게 차별하는 순간들이 있는데 그때 뭐 내가 느낀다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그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거나 지적을 했을 때 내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더 갈 수 있는지 말지를 좀 정해지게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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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도 이 사람에 따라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빡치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같은 말해도 괜찮은 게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조금 더 대화가 가능하겠구나, 뭔가 토론이
음,
대화.
가능하겠구나 이러면 나는 어쨌든 초반에는 모르니까 실수할 수 있다는 게 받아들여지는 게 난 좀 있는 것 같아.
음,
퀴어든 소수자 진영이건 소수자 진영이 아니건 대화에 있어 나는 대화가 준비되어 있는가를 점검하는 게 무력감을 느끼는 것도 저 사람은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게 단순히
음,
어,
말 언어가 다르고 세계가 달라서보다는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닌가.
맞아.
들을 생각이 없는.
응, 응.
나는 계속 활동하면서 고민인 거는 퀴어 관련된 활동이나 운동하는 부분에서 내가 대화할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종종 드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종종 어쨌든 퀴어에 대해서 여전히 어려워하는 그 사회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그냥 내가 퀴어 활동을 하고 있는 걸 알면 되게 나한테 질문을 던진 순간들이 많은데
응.
음,
그때 내가 <laughs> 먼저 아니 욱한다기보다는 엄청 방어적이게 되는 것
욱.
음,
같아. 뭔가 내가 상처받을까 봐.
아,
음,
아,
그러니까 계속 이미 그 질문이 들어오는 순간 엄청 벽을 세우고 시작하는 느낌이 나 스스로 좀 들 때가 있어서 안전을 지키기 위해 어느 정도 필요한 건 맞는데
어,
음, 음,
그렇다고 이게 계속 있으면 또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거를 좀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지가 좀 나는 최근에 계속 고민이긴 한 것 같아.
나는 확실히 그 퀴어에 대한 얘기가 들어올 때 가장 방어적이 되는 것 같아.
응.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거든?
음,
약간 뭔가 비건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페미니즘에 대해서 얘기하면 살짝 이렇게 이너 피스한 마음으로 뭔가 얘기를 할 수 있어. 내가 분노하지 <laughs> 않고. 근데 왜 퀴어에 있어서만 내가 이렇게까지 방어를 탁 하면서 공격적으로 되는지가
음,
이게 가장 내가 뭔가 무서운 정체성인 건지 드러내기가 어.
스스로.
음,
그래서 그런 건지 뭔가 그 수많은 내 어떤 소수자성 중에 이게 가장 인정받지 못할 거라, 그러니까 적대적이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에게 그런 정체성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유독 이거에 좀 방어적이라는 생각을 했어.
음. 아.
뭔가 좀 더 특정되는 느낌이 있는.
어,
다른 거는 뭔가 삶에 대한 태도, 방식 이런 거라고 한다면은 퀴어는 나. 존재적인 그런 것도 있고 뭔가
아.
그래, 좀 그렇다.
왠지 이거는 그냥 사회에 그 환영하지 못하는 그런 정도의 차이인가 싶긴 한데 비건이라고 한다면은 비건 활동을 하는 사람들 뭔가 좀 더 다수의 불특정 여기에 묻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퀴어 당사자라고 한다면은 뭔가 딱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아 얘는 퀴어, 얘는 퀴어 아니고 얘는 퀴어 이렇게 되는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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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근데 이게 또 어떤 나의 내재화된 경험으로 인해서 <laughs> 생기는 방어 기제다 보니까 이게 단순히 내가 내 마음을 열어야지 이런다고 막 열리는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맞아. 아,
뭔가 이 사람이 이 질문에 악의가 없다는 걸 알아도 그냥 이 사람이 무지한 것 자체가 난 너무 화가 나.
어.
이 사람 무지할 권리가 있는 거잖아.
무죄 권리가 있지.
이걸 내가 설명해서 뭔가 납득시켜야 될 것 같은 이 느낌 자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죠.
악의 없는 공격에 상처받고 싶지 않아.
그니까.
그래, 그게 난 진짜 권력이라 생각해.
음,
나한테 계속 요구하는 거.
음.
어.
어,
내가 모르니까 너가 이걸 설명해줘.
어, 너무 어렵잖아, 기억. 너가 설명해봐. 알아듣기 쉽게. 왜 님은 사람이세요? 이렇게 묻는 느낌이야. 그래서 사람이요? 사람이요.
아, 저요?
저요? 아, 사람이요.
근데 나한테는 채식을 왜 하냐는 질문도 비슷하게 느껴져. 솔직히 내가 설명해야 한다는 이 느낌과 항상 이런 걸 물어볼 때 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라고 시작해.
음,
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상처받지 말고 들어.
아,
<laughs> 그래서 뭔가 내가 왜 비건을 하는지, 뭐 이거는 먹는지 저거는 <laughs> 먹는지 이걸 내가 왜 그대에게 설명해야 하는지를 모르겠고 그게 왜 궁금한지도 모르겠고 약간 그러니까 본인의 그때 드는 궁금증인 거잖아, 그건.
그치.
음,
근데 그 궁금증이라는 거 자체가 권력인 거잖아, 그 사람에게. 내가 하는 게 뭔가 특이하니까. 거기서 약간 나는 화가 나는 거야. 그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러게. 비슷한 느낌이긴 하다. 그러니까 왜 이성애자냐고 묻지 않듯이 왜 고기
응,
음,
먹냐고 묻지
응.
음.
않잖아.
나한테 그 양성이세요라고 물었던 그 사람도 나를 배려해서 그런 걸 텐데. 아, 양성.
혹시 구구님 양성이세요?
그 양성이세요 하면 안 돼요. 양성이세요? <laughs> 해야 돼요.
양성.
만약 내가 자기가 몰랐었을 때 실수했을 수도 있을 거고 앞으로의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당사자가 있다면 조금 더 조심하기 위해서 나한테 그걸 물어본 들었을 때 너무 빡쳤었거든요.
아, 빡치죠, 당연히.
음,
아, 이제 와서는 슬슬 슬슬 아, 용서해야 하는 것인가. 약간 단순한 무지에서 오는 게 아니라 그것 또한 나와 대화하기 위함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음,
음,
드니까 착잡해져요, 그냥.
그러면 진짜 좀 마음이 착해질 것 같긴 하다.
네, 아기가 없는 게 원래 제일 힘든 거야.
맞아, 아기가 없이?
그래서 설교나 차별주의가 제가 힘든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그거 물어본 것도 내가 양성애자라고 하면은 조심하기 위해서잖아요. 하나하나 설명하기 귀찮아함은 나의 잘못인가, 모르는 저 사람의 잘못인가.
근데 그거를 굳이 정체성을 묻는 게 아니라, 왜냐면 이게 상대한테 주목해야 모를 수 있으니까. 그러면 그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부분들을 조심하면 되잖아, 사실은. 이게 뭔가 이 양성이 <laughs> 묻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그러면 이걸 물렸을 때 어떤 부분을 실수하게 될까라는 게 있을 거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었을까?
음.
아, 그걸 잘 모르겠네. 그럼 그 부분을 조심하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들 때가 있어. 어.
맞아.
난 그래서 오히려 그 학교에 커밍아웃 했을 때 이미 본인이 알고 있었는데 내가 말해줄 때까지 기다려줬던 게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
음.
오히려 티내지 않고.
음.
아, 얘 이 사람이 되게 아직 좀 준비가 안 된 거 아닐까? 말할 준비가 안 된 거 아닐까?
음.
하고 그냥 그때까지 계속 내가 눈치챘어요를 티내지 않고 기다려줬던 게 되게 오히려 나는 편안했었거든?
음.
근데
나는 항상 오픈을 하는 입장에서는 물어봐주는 게 편하긴 해.
오히려.
뭔가 내가 약간 냅다 근데 저는 여자 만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이상하고 <laughs> 뭔가 너무 TMI잖아.
그러니까 저 여자 맞나요?
그러니까 뭔가 먼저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어, 네 <laughs> 맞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약간 그거지. 제 애인은 뭐 잘 먹어요 이런 거 같은 거.
그치?
제 애인은
어.
또 그것도 있어요. 완전히 오픈할까 싶다가도 어차피 막 그렇게 오히려 깊게 지내지 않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애매하게 있을 바에는 차라리 그 사람들에게 내가 경각심을 심어주는 건 어때 볼까라는 그런 느낌이 들다가도 말하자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
응. 어, 맞아. 아니요, 궁금해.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하자면 나의 정체성에 대해 말을 하자면 너무 길어지는 거야.
아, 설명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맞아, 구구절절 얘기해야 되는 그 상황들이.
응,
그래서 난 그게 되게 퀴어 안에서도 되게 그 위치성의 차이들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음.
왜냐하면 레즈비언이에요, 게이예요, bi예요, 그냥 트랜스젠더예요까지는 이제는 사회 안에서 뭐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그냥 그렇게만 얘기해도 되는
어, 어,
음.
정도가 되었잖아. 근데 사실 정말 이렇게 구구절절이 다 설명해야 되는 정체성들도 있다 보니까
어, 어.
쉽지가 않네. 커밍아웃 한번 하려면은 이제 세상에 남성과 여성만 있는 게 아니랍니다. 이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laughs>
진짜 무슨 종교 같아. 사이비.
젠더를 스펙트럼으로 생각했을 때 남성 여기 있고 여성 여기 있다면 저는 뭐 이 바깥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뭔가 결국 설명을 할 때 빗댈 경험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정말 아예 없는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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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예를 들어 나는 시스젠더긴 하지만 내가 트랜스젠더와 그 젠더퀴어의 개념을 이해하려고 할 때 나는 그래도 어릴 적에 내가 경험했던 여성 탈락의 경험들이 있어라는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어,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아예 이해하지 못하는 조폭마누라라고 불리고 뭔가 그 여자답지 않다는 얘기를 들었어도 그래도 나는 여자잖아.
음, 음. 아, 어,
그래서 나는 그거에 대해서 고민해본 적이 없어. 그거 했을 때 이거를 어떻게 이해시키지?
음,
음. 그러니까 성적 지향보다 성별 정체성에 대해서 이해를 거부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설명을 해도 그 사람이 이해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음, 그렇지.
그거에 대한 시간이 너무 아깝고 나의 에너지가 너무 아까워서 그냥 안 하게 돼.
음,
그냥 저 남자 안 좋아해요. 그냥 이 정도로만 얘기하는 거.
나의 퀴어함을 어디까지 보여줄 것인가? <laughs> 몇 프로?
그니까. 사실 진짜 영어권만 가도 non-binary라는 말 자체가 모든 사람이 다 아는 말이야.
음, 좀 바뀔까? 그래도 계엄 이후에. 근데 벌써 안 바뀔 것 같은 분위기로 다시 접어들었다고 생각이 들긴 해.
뭔가 사회가?
어. 그 광장이 아직 열려 있을 때는 조금, 어? 진짜 바뀔 수 있지 않을까?
음.
라는 기대가 좀 했었거든? 근데 다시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는 살짝 다시 그 기대감을 내려놓은 상태기는 하다.
애초에 기대를 했었다기보다도 오히려 그냥 하나의 해프닝?
음, 음,
대화를, 그러니까 이 안에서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들끼리 아, 우리 대화가 가능했구나 라는 경험을 남긴 정도?
음,
남태령이었나? 어디서 들었다고 하는 트위터 일화 중에 하나로 아, 우리 딸들 고생한다 했더니 아, 감사합니다.
음.
근데 사실 저희가 딸이 아니에요 했을 때 아, 그래, 그러냐, 알아두겠다. 그 말을 들었다는 거 하나만
알아두겠어.
맞아, 사실은.
남기고 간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그게 또 작은 변화의 뿌리, 씨앗이 되지 않을까.
음,
아주 상징적이라고 생각해, 그 남태령.
근데 항상 변화는 하고 있었는데 그 시기에 뭔가 좀 더 가속화가 되고 눈에 보여졌던 것뿐이라고 생각해.
어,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2번.
그거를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아는 거.
음,
맞아.
근데 또 거기서 이제 무력해졌던 거는 사람들이 그런 걸 느꼈고 다들 우리 좀 연대할 수 있나 봐 이렇게 됐는데 탄핵을 하고 새로운 대통령을 뽑아야 했을 때 권영국 씨 말고는 그 광장에 나선 이들에 대한
음, 어,
음,
공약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
음,
거기서 좀 현타가 온 것 같아.
맞아.
뭐지? 내가 꿈을 꿨나? 우리 다 같이 <laughs> 되게 거기에 뜨거움을 느낀 게 아니었나?
그러니까. 이 대선이 그냥 대선이 아닌데, <laughs> 왜?
본인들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데 그들을 빼놓고 정치를 할 생각을 하지?
음, 음, 음,
음.
<laughs> 하는 무력함이 좀 있긴 했지만
음,
근데 나는 이번 대선을 하면서 내가 진짜 정치색을 많이 드러내야 되는구나라는 걸 느꼈어. 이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내 주변인들이 알아야 한다는 생각을 했어.
근데 맞아. 난 못 드러냈지만 드러내야 된다고 생각했어.
약간 공동육아 그리고 대안학교 루트를 타면서 그리고 사람 정말 없는 친구도 별로 잘 없던 사람으로서 너무 안온한 곳에 있다가 <laughs> 내던져진 느낌이에요. <laughs>
아,
일자리, 지금의
그러니까
일자리 공간에서
일자리가.
왜 퀴어 서적이나 아니면 다른 경험담이나 이런 거 얘기를 들었을 때 딱 보편적으로 듣는 그런 경험들이 또 그리고 짱돌 여러분이 학교에서 겪었던 느낌들이 나는 이제 와서
음,
퀴어 책이나 뭔가 퀴어 혐오하면 나오는 어떤 발언 같은 것들이 난 너무 약간 뻔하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음, 음,
누가 요즘 이런 걸 써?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나는 게이냐도 그렇게까지 많이 들어본 적은 없었고, 그래서 약간 예시로 들기 좋으니까 예시로 드는데 아무리 그래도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저런 말을 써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최근 들어 정말 게이냐라는 <laughs> 말을 수도 없이 많이 들어서 그렇구나. 예. <laughs> 과거의 일이 아니고 현재 진행 중이었구나. 하고 약간 계속 아찔. <laughs> 이제 나 그래서 그 말이 나올 것 같은 타이밍을 알았어. 약간 이렇게 잠깐 뜸을 들였다가 아무튼 그 게이냐라고 튀어나오기 전에 그 순간을 이제 알겠어.
그 분위기를.
음.
그래서 이제 게이냐 나오면 바로 다른 얘기로 치고 들어. 아 근데 이거는 <laughs> 이건 어때? <laughs> 이러고.
아, 너무 짜증나.
그래서 아직 많이 하더라고, 그걸 농담처럼.
많이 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하더라고.
요새 더 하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았어. 뭔가 미디어에서 게이라는 거 자체를 어떤 하나의 이미지나 캐릭터처럼 소비하게 되면서 그게 더 많이 드러나지고 더 약간 그런 식으로 쓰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어, 그래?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안전한 공간에 대한 희망이 생길까? <laughs> 근데.
근데 희망은 있지. 늘 희망은 있어.
희망은 있다는 <laughs> 말은 항상 하지만 어떻게 해야 좌절하지 않을 것인지 계속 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이 남을 바꿀 순 없잖아요.
그러게. 맞아.
바꾸려고 해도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굴하지 않을 것인지 좌절하지 않을 것인지 그거를 계속 탐구해봐야 되는 것 같아.
어, 되게 좋은 말이다.
굴하지 않고 짠함 속에 이분 노래 자신을
무너지고 바위 속에 바위처럼?
아,
바위 속에?
<laughs> 웃어가며
바위처럼?
마침내 오늘 밤새자.
오늘 밤새서 주축돌이 될 바위처럼
너무 긴디네.
그러자.
살짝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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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래 참 좋은데.
굴하지 않고 계속 해야지.
그래서 결국 이런 안전한 공간과 우리 모두에게 안전한 집이 필요한 거다.
근데 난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이
있는데 거의.
음, 음,
불만을 토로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되게 희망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치.
음,
음.
왜냐면 이렇게 이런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장 자체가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음.
짱돌이 진짜 그게 되게 좋았어.
음.
그냥 짱돌 진짜 초반 생겼을 때 그 어디서도 이 퀴어 이야기를 할 수 없을 때 유일하게 퀴어 얘기를 덕산에서 할 수 있는 곳이었어. 그냥 막 학교도 아니고 덕산에서. <laughs> 그러니까 아 그때 난 그런 공간이 진짜 필요한 거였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음.
음,
사실 소망이나 저는 이걸 경험을 거의 안 해봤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뭔가 갈증 같은 건 없었어요. 학교에 있으면서.
저는 뭐 서울 많이 <laughs> 활동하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별로 없었군.
뭔가 네, 거의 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퀴어였기 때문에
그렇지.
음,
그래서 뭔가 퀴어 얘기를 하고 싶은 욕망이 애초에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태어나기 전까지.
어.
엄청난데?
활동판이랑 연결이 돼가지고.
음.
이미 외부에서 숨 쉴 곳을 찾아놨었군요.
응, 응, 응,
참 좋다. 뭔가 학교에서 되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맞아.
그 서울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도 <laughs> 쉽지가 않은데.
학교에서.
가기 너무 힘들어. 너무 많은 교통을
음.
응.
갈아타고 그 짧은 주말 동안 다 이렇게 각자 살 길을 찾아가는 것이지.
음.
맞아. 각자가 진짜 그 숨 쉴 틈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굳이 우리 서로일 필요는 없고 그냥 진짜 각자 있는 위치 안에서 그리고 난 그 감각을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
음,
그냥 왜냐하면 그렇게 연결된 사람하고 평생 살 수는 없는 거잖아.
음.
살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내가 뭔가 새로운 공간에 갔을 때 내가 안전하다고 느끼는 감각을 그래도 알고 있으면 좀 그거를 찾으려고 계속 시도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그게 없으면 너무 힘든 것 같아.
음.
어딘가 의지되는 구멍 하나.
응,
음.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있으세요, 다들?
많죠.
아주 충만합니다.
음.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있어서 나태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없어져야 되나?
어.
<laughs> 조금
그건 아닌데
구구가 해외를 가야 되는 거 아닐까?
나도 그런 생각이. 외로움을 잘 안 타는 것도 맞지만 외로움을 탈 새가 없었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응, 응, 응.
음.
되게 좋다.
동생이 그 워홀 간다 안 간다 뭐 얘기를 하고 있어서 아무튼 안 가더라도 나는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집으로 내려갈 거다. 언니 혼자 일단 살아봐라. <laughs> 그것 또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것?
어떤 느낌이려나? 그러면 나도 이제 외로움 느껴보는 건가?
아,
라는.
나도 이제 외로움을 느껴보는 건가?
와, 근데
나도 이제 친구가 필요해서 친구를 찾아 떠나려나? 라는 생각.
구구는 진짜 안정된 삶을 살았다. 그런 부분에서.
그니까.
응.
나도 그래도 학교가 진짜 유일하게 남긴 게 그 딱 관계인 것 같아.
응.
음,
어. 학교 되게 욕을 많이 하지만 그럼에도 이 남은 건 관계? 운동할 수 있는 법을 알게 된 거, 운동할 동료들이 있는 거, 이런 거.
음,
잘 살아보자.
살들아 보자.
살더라 보자. 좀 좋은데 알게 되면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 뭐 살기 좋은 곳이나,
아, 아, 아.
아,
뭐 살기 좋은 공동체나 이런 것들.
여기요.
여기요.
숨숨집.
뭔가 학교에서부터 이어져 온 되게 소중한 관계들인데 또 이런 기회로 이어져서 얼굴 보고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친구들과 만날 때에도 내가 직접 먼저 부르기보다는 부르면 나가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안 그래도 여기 와야겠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계기가 없으면 딱히 움직이지 <laughs> 않게 되는 사람이라서 이런 기회 덕분에 여기 집에도 오고 또 같이 놀고 이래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
좋아요.